남친, 여친? 그게 뭐죠? 먹는 건가요? 아니, 솔직히 굳이 커플이 될 필요가 있나요? 솔로의 장점들이 얼마나 많은데요. 당신은 슬퍼할 거 없습니다. 솔로는 기념을 챙기는 부담도 없으니 개꿀이죠. 자신의 생일만 소중하게 챙기면 되니까요. 커플들 꽁냥꽁냥 하는 게 부러워서 미칠 것 같다고요. 그럴 때는 두 눈을 질끈 감고 솔로 천국 커플 지옥을 선회하면서 솔로의 의지가 강하다는 걸 보여주세요. 솔로 부대들은 위대합니다. 두둥탁. 커플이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연락이 안 되면 서운한데 사소한 문제라 따지기에는 괜히 좀 그래서 그냥 넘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마다 혼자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겠어요. 우리에겐 앞으로 살아가면서 찾아올 시련들이 많을 텐데 연인과 싸워서 감정 소비하는 건 미래에 전혀 도움되는 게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후회를 할 거예요. 하지만 솔로는 쓸데없는 감정 소비를 안 하니까 미래를 위한 자기 개발을 할 수 있죠. 연애는 권태기가 올 수 있는데 싸움은 설렘이 계속 유지되니까 하루하루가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? 밥 메뉴 고를 때 의견이 서로 달라서 무조건 한 명이 양보를 해야 되는 커플의 고는 솔로는 그런 거 없습니다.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기 싹 가능이라 솔로는 행복한 자유를 둘 다 가질 수 있는 lucky girl lucky boy죠. 남친 여친 생각 대신 부모님 생각을 해서 효도를 합시다. 꿈에 전남친 전여친 나오면 충격을 받아서 벌떡 일어날 수 있어요. 만약 그때가 아침이라면 지각 걱정도 없겠죠. 이게 바로 솔로만의 혜택! 커플링이랑 커플티도 할 필요 없으니 돈 절약을 할 수 있어요. 부자되기 가보자구. 커플은 거의 서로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서 친구들과 사이가 멀어지는 경우도 있던데 솔로는 친구들과 우정이 더 돈독해질 수 있어요. 슬플 때든 기쁠 때든 곁에 있어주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외롭지 않아요.
혼자 영화를 보면 집중이 더 잘 된답니다. 혼자 밥 먹으면 미각에 더 집중할 수 있어요. 쇼욕도 없어져서 집착이 사라지고 자연과 하나가 되어 평화롭게 살 수 있습니다. 솔로는 여름에 포옹할 사람이 없으므로 커플보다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. 커플은 서로 거의 매일 전화해서 전화비가 많이 나갈 텐데 솔로는 그럴 일이 없으니 돈 아끼기 달인이 될 수 있어요. 사람들이 많은 길을 나란히 걷지 않아서 타인과 부딪힐 일이 없겠죠. 시간도 널널해져서 여러 가지 취미생활도 즐길 수 있고 활발한 취미라면 부모님도 흐뭇하게 봐주시겠죠. 눈치 볼 필요 없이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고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고 연락도 귀찮게 안 해도 되고 솔로가 짱입니다. 우리 모두 외쳐봐요. 솔로 만세! 안녕!